예!
와!
초콜릿 분수
챌린지!
하나, 둘, 셋!
오픈!
우와!
우와!
예쁜 캔디!
우와!
맛있어!
아,
하나, 둘, 셋!
오픈!
예, 마시멜로다! 아싸!
브로콜리!
음, 맛있어!
음, 안 맞아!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아싸, 아싸! 아싸, 누나!
음, <laughs> 레몬!
우와, 맛있겠다!
음,
맛있어!
아우, 쉬워!
하나, 둘, 셋!
오픈!
아싸!
우와, 싫어!
맛있어!
우와, 안 맞아! 하나, 둘, 셋!
오픈!
바나나! 아싸!
으아! 으아!
음, 맛있어!
하나, 둘, 셋!
오픈! 어, 어. 이게
파보단 괜찮아.
파?
어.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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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좋겠다.
아싸!
으아!
짠, 짠, 짠. 음.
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우와. Adiós.
핫도그
챌린지! KOYA랑 NEMI 가위바위보!
KOYA랑 NEMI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제발 맛있는 거 와주세요.
매운 거 매운 거 매운 거.
어?
Popping candy!
톡톡 쏘잖아.
내 차례다! 케첩 먹을래, 케첩 먹을래. 케첩, 케첩! 제발!
아! 신거다!
으, 신거 싫단 말이야.
우와, 핫도그다! 예예!
엄청 뿌릴 거야.
안 돼!
いただきます。うん。
음, 의외로 어울리네. 신맛 소스 많이 뿌릴 거야.
Oh, no!
いただきます。
음, 쫄깃쫄깃. 너무 쉬워.
맛있는 소스 먹고 싶어.
케첩 먹고 싶어.
맛있는 소스 와줘, 와줘, 와줘.
왜? 신맛 스프레이다. 아하하하하.
신맛 스프레이.
케첩 와줘, 와줘. 제발 케첩 먹고 싶어. 케첩, 케첩. 와줘, 와줘, 와줘.
매운 거.
으아!
매운 거, 매운 거 걸렸어.
우와, 우와, 우와. 매운 소스다. 신맛 스프레이 엄청 많이 뿌릴 거야.
그만, 그만. 너무 시잖아.
하? 음.
쫄깃쫄깃. 아우, 쉬워. 매운 거 엄청 뿌릴 거야.
Oh, no!
いただきます。
음, 와구, 와구. 음, 음. 아, 매워!
이번에야말로 맛있는 거.
NEMI는 매운 거 걸려버려.
난 치즈가 좋아, 치즈. 아, 휘핑크림이다. 예. 아우!
난 케첩 먹고 싶어. 케첩 제발 와줘, 케첩.
이번에도 매운 거 걸려버려.
우와!
<laughs> 매운 거다.
와사비. 휘핑크림이니까 조금 넣어야지.
우와, 맛있다. 와사비는 듬뿍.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쫄깃쫄깃. 코가 찡해.
다음엔 뭐지, 뭐지? 맛있는 걸까?
매운 거 와줘, 매운 거. 매운 소스 와줘.
오! 아싸! 치즈! 이거 더블 치즈 맛있는 거잖아.
이번엔 꼭 케찹 걸릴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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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매운 거.
안 돼, 안 돼.
으아! 역시 매운 거야.
타바스코. 치즈 부러워.
더블 치즈 최고야. 많이 뿌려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쫄깃쫄깃. 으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와줘.
매운 거, 매운 거.
아싸! 머스타드다.
내 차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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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 케첩.
매운 거, 매운 거.
에?
육즙 드롭이잖아.
Oh no. 이거 신 거잖아. 허니 머스타드 좋겠다.
예.
음.
아, 맛있어. 신맛, 신맛.
아, 제발 그만해. 전혀 안 어울려.
너무 맛있었어.
내 건 하나도 안 어울렸어. 바이바이.
레인보우 큐브. 음,
맛있겠네.
와. いただきます。 음.
치즈야, 맛있네. 흰색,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 오렌지, 핑크. 예! 톡톡 캔디.
오. 오. 음.
톡톡 소리 나네. 무슨,
무슨 맛일까? 하나, 둘, 메론!
무슨 맛일까?
에, 초록색인 것 같지 않아? 자, 초록색일 거야. 자, 초록색일 거야.
자,
하나,
하나, 둘, 청사과! 보라색은 고구마 아니야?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여러 맛이 나네.
이번엔 뭘까?
하나, 둘, 셋, 망고! 노란색은 무슨 맛일까?
음.
하나, 둘, 셋, 메론!
바나나 아니야?
아, 바나나 맞네.
하나, 둘,
바나나!
레인보우 치즈. 레인보우
토스트.
핑크, 오렌지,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완성! 예! 우와!
우와, 신기하네.
우와, 너무 길게 퍼지네.
와, 오, 오라. 음,
맛있다.
최고야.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오렌지, 핑크. 예!
음, 음,
맛있네. 퀴크.
블라스트. 아, 그만해.
음,
레인보우 토스트. 완성!
음.
쭉 너무 퍼지네. 우와, 신기하네.
우와, 맛있겠네.
와! 바이바이.
몰티저스? 니콜 립? 아우, 쉬어!
차가다. 아우, 딱딱해.
제리. 음,
체리 맛이다!
몰티저스 아니잖아.
어?
뭐야 이거?
눈알 젤리.
아우, 쉬어! 눈알 마시멜로.
아, 음?
맛있어!
음, 아우. 음,
어,
다시 한 번!
음.
아우, 너무 맛있어.
음.
초코 에그?
음?
아무 소리도 안 나.
와.
역시 초코 에그인가?
음. 우와.
이게 몰티저스야?
하나, 둘, 셋!
우와.
맛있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와, 졌어!
예!
와,
토마 토마토.
우유!
아. 음.
건배!
건배! 우와, 안 어울려!
오!
바이바이.